오늘의 마지막 영상 바로 리플 코인에 대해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일일 어, 오후 한 시 한 사십오 분 정도가 넘어가는 시점이고요. 현재 어, 리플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십 원에서 뭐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리플 코인은 이제 뭐 거의 뭐 메인 코인이겠죠. 아, 리플을 인정하는 분위기. 뭐 펀더멘탈을 치면은 아, 지금 리플의 재단 이사장이 바로 트럼프 암호화폐 정책위원회 위원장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들이 어, 펼쳐지면서 지금 리플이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, 자, 리플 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전 영상에서도 리플 관련된 부분들 말씀드리면서 진행했었는데요. 바로 요 가격대까지 조정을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난주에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분들이 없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말씀드렸죠? 바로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는 매수 접근하기는 조금 제한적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, 뭐 가격 조정 형태로 약간 좀 떨어지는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여기서부터는요, 이걸 굳이 리플 코인 차트는 실제로 트레이딩도 많이 해본 코인 중에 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, 굳이 피보나치를 구월 드릴 필요도 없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상승의 파동이 종결됐다고 가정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에이비씨 파동으로 가격 조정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거는 이천칠백이십칠 원, 지난주에 영상에서 그어드렸던 바로 그 지지 라인에다가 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을 제시해 드릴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뭐예요? 여기서 마지막 오파동 상승이 어떤 식으로 전개되느냐라고 하는 건데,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수급적인 부분에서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보시면 이렇게 수렴 형태로 떨어지는 뭔가 장세가 좀 나올 수도 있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지, 이렇게 만약에 가면 좀 크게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. 만약에 가격 조정 형태로 이런 식으로 좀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서 오파동이 어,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미달형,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미달형으로 나오는 오파동이 나올 수 있답니다. 예, 근데 만약에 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하면 이전에 사천이백 원, 사천백 원 선을 돌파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리플코인, 어, 차후, 어, 어떻게 흘러갈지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리면, 자, 첫 번째는요, 바로 이런 식으로 수렴 형태로 기간 조정으로 가는 형태가 나오는지, 만약에 한 일에서 이 주 동안에 이런 차트의 일봉 모습을 보이면은, 어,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관점이다. 저도 여기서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오파동 구조로 크게 올라가는 퍼포먼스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바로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요. 자, 두 번째 시나리오는 파란색 글씨로 쓰겠습니다. 가격 조정 형태로 나와서 미달 형태로 이전에 전고점을 살짝이나 갱신하든지 갱신하지 못하는 형태로 오파동 미달 형태로 상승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어, 그 상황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? 어쨌든 전고점을 넘어가느냐 아니면 미달 형태로 나오냐에 따라서 어쨌든 그 이후에는 조정 파동이 좀 거세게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리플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에 대해서 어, 또 궁금하시면 아래 댓글 영상에 커뮤니티 주소 남겨놨으니까 어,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고요. 소통도 가능하니까요. 기타 코인들 궁금하신 분들은 어, 이쪽으로 오셔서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리플코인으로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.